티셔츠 나온대. 아, 쟤도 내 옆에. 쟤도 내 옆에 내려. 빨리 와, 일로. 2만 원 드릴게, 빨리.
자, 시작 안 합니까? 안 던지고 바로 갑시다. 이번 이닝을.
아이 그래.
지금 6회니까
아무도.
6회면은 봉현이까지 던지겠네. 근데 또 모르지. 포볼 나오면은 던질 수.
제구 안 돼.
아, 제가 봤다.
아, 야, 괜찮다, 야.
볼!
불이 안 죽어. 제구만 좀 잡으면 되더라.
천천히.
산준이 장비도 제대로 못 입고.
이거 어떻게? 나이스 볼.
스로잉 못 넘어오는 것 같아. 부드럽게 넘겨, 부드럽게. 막 파워풀하게 넘길 생각하지 말고. 야, 이 동네는 완전 여름 아닌 이상은 죽겠다. 볼!
빠지지만 않았으면
왼손이 아우트 콜 받기가 쉽지가 않아. 확실하게 들어와야 돼, 왼손 볼은. 왜냐면 멀리서 들어오는 볼이기 때문에. 스트라이크! 선준아, 왼손 투수가 공 던질 땐 아우트를 너무 많이 빠지면서 앉으면 아우트 꽉 차게 들어왔을 경우에 콜 받기가 어려워. 알겠지? 조금 가운데에서 오히려 가운데 인코스 이렇게 던지면서 승부를 하는 거야. 왼손 투수를 던질 때는. 공 날라오는 궤적이 또 정남이는 팔이 옆으로 나오잖아. 더볼!
하이.
타임.
난 볼 세 개.
원래 어떻게 하더라고.
우리 형들이 큰 그림 그려주는 거야?
근데 만나서 봐야지.
영준이 오늘 심심했어? 심심했어? 한가해? <laughs> 과연 투포수가 어떤 대화를 나눴을지.
과연.
오늘 좀 뭐.
투수들이 이렇게 던져주면 캐치가 크게 뭐 힘들지도 않아. 재밌지 오히려.
너겠지. 아이, 성마 달다.
뭔가 자신감 없어 보인다, 정남아.
형들 못 믿어요?
자신감이 없어 보여. 볼 던져도 시원시원하게 던져야지.
그건 아니지.
오, 나이스 블락, 나이스 블락.
근데 오늘 좀 한다.
원래 합니다. 네, 오늘 되게 재밌네.
캐치볼 하듯이 가볍게 피치. 아, 볼이다, 볼. 쓰리볼. 정남아, 좌투수니까 너무 빠른 퀵모션 안 해도 괜찮아. 밸런스로 갑시다, 밸런스.
주자 1, 2루!
노아웃이지.
내가 더블!
야, 수비 집중!
수비 집중!
야, 공 간다, 공 간다!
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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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뛴다! 아, 오케이.
아, 좋아, 승민 좋아.
잘했어, 잘했어.
정남아, 발판이 잘 안 돼? 미끌려? 그러니까 이게 약간 평형성이 필요한 거야. 거기서 딱 중심을 잡을 수 있는. 어려워도 오늘은 계속 해봐, 거기서. 스트라이크! 그러니까 오른손 타자, 투수가 던질 때는 너가 존 밖으로 많이 나가면서 해도 되지만, 왼손 투수랑 오른손 타자랑 상대할 땐 네가 밖으로 빠져봐서 잡으면 거의 볼이 되는 거야.
뭐, 안 벌렁하는데 다행이지.
죽고, 죽고, 죽고. 더블!
아, 좋아, 좋아, 좋아.
오!
걸렸다, 걸렸다!
아깝다. 영준이가 저걸로 좀.
흘렸다.
근데 공 안 오니까 아주 그냥 긴장 풀려있구만.
아니, 이건, 야, 이건 둘 다 족밥짓 한 거야.
조금만 더 잡았으면 될 것 같은데.
아, 정남이 좋아, 좋아.
야, 승희야, 잘 몰아놓고 송구가 불안했잖아, 그지?
EPL 올해 그건데? 맞지? 올해 영상.
올해.
드리블 존나 잘해.
아, 올해.
야, 방금처럼 1루수가 3루로 몰면서 드리블을 해줘야 되는 거야, 저렇게. 아니면은 먼저 던지든가. 근데 먼저 던져버리면 어떻게 돼? 승리가 저 먼 거리에서 3루로 던지면은 주자는 무조건 홈으로 들어오겠지, 그지? 그럼 무조건 세이프, 공짜로 세이프 주는 거고, 방금처럼 하다가 실수로 주는 건, 뭐, 다음을 도모해 볼 수가 있지.
어쩔 수 없어. 승리 잘했어. 손흥민인 줄 알았다.
점수 줬잖아.
들어왔어.
그래서 내가 족밥짓 했다고 했잖아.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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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스트라이크! 근데 만약에 아까 그 상황에서 투아웃을 잡아버렸다면 투수 입장에서는 엄청 좋지.
잠깐만.
점수도 안 준 상태에서 주자까지 지워줬으니까.
근데 진짜 재밌었다. 재밌었어. 쫄리지가 않아, 이제 다녀도.
그런 마음이 중요해.
그럼 뭐 골든글러브 정도는 뭐 씹어 먹어야지.
오케이, 했다고 켜. 했다고 켜.
그건 광고 아니냐?
광어 해 뜨고. 그게 뭐라 해야지?
이제 광어부터 해요.
녹여 켜. 골드니까. 응, 녹여 켜.
한 베이스 더!
너무 넘어가 보네.
야, 방금 네가 빵 받아줬으면 스트라이크 받을 수 있는 볼 아니었나?
아, 바운드 돼서.
아, 바운드 됐나?
앞에 들어갔다, 앞에 맞아.
아, 그래서
블라인드.
근데 그냥 몸으로 다 막아볼라.
공이 오면서 완전 죽어.
야, 몸으로 못 막으면 너 뛰어야 돼, 이게 더.
저 발판이 좀 미끄러운 모양인데, 근데 저거는 어쩔 수 없어. 나도 저기서 맨날 던져봤지만 저거는 자기가 평형성을 기르는 수밖에 없어. 왜냐면 투수가 되게 중요한 요소거든, 평형성이. 정남아, 방금같이 지금 조금 좋아지고 있는데 공이 조금 안 온다. 좀 짧다, 짧아.
자신감 있게 던지세요.
3볼 원스트.
채는 거에 좀만 더 신경 써, 정남이.
아, 많이 뛰어가지고.
나이스 볼.
더워서 그래.
자, 동현이가 올라오고,
나 왜야, 나 왜야?
동현이 잠깐 옆에서 캐치볼 하면서
진짜. 원아.
성형성 운동 같은 거는 해야 돼. 그죠? 동현이 올라오고
나 왜야?
주겨수, 그래, 주겨수 가고 경주가 우익수 가고 승원이 싹발.
야, 하나 공 하나 주라.
경주야, 우익수 저기! 좌익수 가지 말고.
필승이 정남이랑 캐치볼 몇 번 더 해줘. 정남이 한 15개 정도 더 던지면서.
알았어. 좌익수는 없는데?
내가 공식전에서는 이거보다 게임을 더 많이 하긴 하는데
좌익수가 없어요.
할 수가 없어.
좌익수. 아,
자, 연습구 5개. 밟고 던져. 다 밟고 던졌어. 제일 좋은 게 하얀 선 밑에 밟는 게 제일 좋은데 힘들면은 맨 밑에 밟아도 되고. 거기 밟아야 너가 뒷다리를 쓰는 게 제일 도움이 되는 거야. 그치? 밑으로 내려오면서 던지는 감각, 뒤에 발이 쓰러지는 느낌, 그런 걸 느낄 수 있는 게 그 툴이란 말이야.
나이스 볼이구만. 오케이.
저렇게
밸런스가 저렇게 나와줘야지.
타자 있어가지고. 타자 있어.
그치? 자, 이제 몇 개 남았냐? 저 한 개. 그치? 이렇게 수비 나가면 저렇게 수비 위치를 말해주는 사람이 있어야 되거든. 내야에 한 명, 외야에 한 명. 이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 그냥 추우면은 수비 한번 나갈래?
어디 가야 되지?
막 이러고 있어요.
심하게 치우네, 진짜.
<laughs> 항돈이는
네? 저는
특급 볼보이 계속 할 거야? 좋아.
별 욕심이 없구나.
주전자가 줬어.
에이미 오늘 숲에서 그나마 했으나.
잘했지.
야, 여기 원숭이와 여우 말 많네. 시작 안 하구나.
뭐가 마음에 안 들었어? 뭐가 마음에 안 들었어? 뭐라고 욕 좀 하고 왔어?
아, 사이미스야?
욕 좀 하고 왔어?
왜 이렇게 delay가 심해? 합시다 빨리. 삼촌들. 자, 플레이! 원아웃 1-3입니다.
오! 공도 놀라셨다. 타자도 안 놀라시지.
내가 더블.
13 됐냐?
아우.
블로킹도 안 하네.
그러구나. 타자 있으면 공이 안 오는구나.
우리 BH 이니셜은 굉장히 유명한 선수의 이니셜인데?
법규.
뛰다 뛰다.
스윙! 약속된 플레이였어?
동현이가 당황하던데?
그리고 그런 약속된 플레이를 할 때 던질 때 그렇게 낮게 던지면 3루주자가 안 뛰지. 네. 가슴 높이로 던져야 3루주자가 스타트를 끊지. 공이 낮으면 일단 체크하고 뛰잖아. 아, 이거 빠지면 뛰어야지. 아니면 안 뛰어도 그만이고. 과연 동섭이 유격수 유망주가 될 것인가?
오!
아웃!
야, 동섭이 좋아!
나이스. 쇼 나이스 수비.
우리 캡틴 모아이의 저 씁쓸한 뒷모습. 뭔가, 어?
커버 가신 뒤. 커버 가신 뒤. 당연히 못 잡겠지? 커버 가신 뒤.
오케이, 투아웃 투아웃.
좀 하네, 이런 표정이야. 근데 진짜 운동했었던 놈들은 움직이는 게 틀리네. 야구를 모를 뿐이지 하는 게 달라.
저 그냥 one hand로만 잡을까요?
오늘 또 잡으라고 내가 지금 몇 개월째 얘기하니?
아, 근데 그냥 one hand로만요.
볼, 볼, 볼.
볼이야.
아니, one hand로만요.
아까운 마음은 들 수는 있지만 볼이었어.
완전 아깝지도 않았을 것 같은데.
이 형이 토 나오고.
지도 알면서 뒤에 쳐다보고 있어. <laughs> 보인 거.
이게 캐쳐야. 아, 이게 태연이도 캐쳐잖아.
예? 어이구.
어우!
어이구.
야! 동섭이!
야, 저게 진짜 뭔지 알아? 그냥 운동 능력만 가지고 야구한 거야. 저게. 작년에가 강경주면 올해는 동섭이래. 작년에 강경주가 저렇게 야구했어.
아, 동현이 좋아, 좋아.
운동하는 아, 나 솔직히.
해주시고요.
뭐, 야, 왜 싸워? 야, 이 나이 먹고 싸워야 되나?
뭐 이거 많이 먹었나?
네? 네? 네. 아, 저 다음에 동섭이 형이.
야, 이거 버려불라.
왜요? 버려요?
형방은 빠따 쳐버려, 저로. 아이고. 아이고.
싫어, 싫어.
뒷발짓거리 하네.
형돈아, 캐틀벨 다시 들고 올까?
아이고.
저 치워 좀 불러야 되거든.
자, 원아웃 먹고 시작하자.
어? 항돈이.
아니, 지금 손목이 아파가지고 배트를 못 돌리겠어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플레이!
우리 말고까지 할 거예요?
우리 말고는 안 해도 될 것 같아.
아, 좋아.
오, 맞췄어. 근데 존나 늦어.
파울!
좀 빨리 앞에서.
옆에 공 지켜주고. 내 옆에, 여기 내가 오른쪽에 있으면 특급 볼보이 해줘야 돼.
아, 여기 그런 미션이구만. 오케이, 오케이.
그런 자리야, 여기가.
형돈 타자 들어가고.
특급 볼보이 배팅 중이니까 <laughs> 해줘야 돼.
잘해라, 디크.
아, 알겠습니다.
아, 소라 줘.
아까 동섭이 수비하는 모습 보고 좀 약간 씁쓸한 뒷모습이었는데, 그렇지 않았어?
에? 쉬운 공이잖아요.
아, 쉬운 공이었어?
기다려라.
그지?
아, 이건 아깝다.
형준아, 늦어.
밀려난데? 아, 거의 밀려난데?
형준아, 올 때 베이스 앞에서 친다는 생각으로 미리 나가야 돼.
형돈이,
빨리 붙어가지고
너무 늦어. 베이스에서 치겠다 생각하지 말고 베이스 앞에서 친다 생각해.
컨택부터 컨택부터 컨택부터.
맞아야지.
아, 맞을걸. 맞을걸. 너 머리였어, 머리 쪽이었어.
뭘 맞아.
그럼 헤드샷 할 건데. 헤드샷 1킬 올라갈 건데.
맞지마.
아니, 누가 봐도 너가 날린 건데.
야!
야, 이거 그냥 볼로 했는데.
야, 볼을
볼을 커트했네.
커트하는.
돈큐.
내가 봤을 때 삼진 먹을 거다,
라스트 삼진거!
아, 좋아.
오, 보네? 안 나가네?
김삼순.
야, 항돈이 구다이였어? 야, 우리 팀에 구다이 많네, 은근히. 구다이 선봉이
자, 공 잘 봐야 돼.
그 누구잖아.
오, 맞아.
야, 마지막에 그냥.
오, 맞아.
우와, 야, 이거 스트라이크야, 스트라이크. 너가 됐어. 삼진.
맞죠.
막, 야, 가만히 서시면 본래 서로 나갈 거.
야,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반대.
야, 이게 너가 자세가 조금이라도 이렇게 들어가주는 동작으로 맞으면, 만약에 이게 커브잖아. 그러면은 그 다음 궤적까지 판단했을 때 스트라이크 존 근처면은 스트라이크로 삼진 줄 수도 있어.
존나 억울해.
아, 근데 저 어떻게 하는지.
너가 그렇게 맞으면 안 되고 차라리 이렇게 돌아버려. 돌면서 맞아야지. 너가 이렇게 해서 맞으면은 대준 거란 말이야. 그러면은 스트라이크가 된다고.
세상.
괜찮아, 오늘 야구 하나 더 배웠어.
이러면은 맞고 삼진 당한 거야.
아니, 억울한 게 아니라 제가 어떻게 맞았는지 기억이 안 나요.
너 이렇게 한 다음에.
아, 이렇게 해서.
너 여기서 이러고 있다가 공이 오니 공이 이렇게 휘는 거 보면서 툭 이렇게 했단 말이야.
아, 이렇게.
어깨가 들어가면서 이렇게 했어. 그러면은 이거는 데드볼이 성립이 안 돼.
아, 이거
아, 안 맞으시면 본래 시원인데, 아.
우와! 스트라이크! 역시 후배 사랑 남달라.
아, 보시자.
우와, 잠깐만!
스트라이크!
우와! 우와!
야, 근데 각이 장난 아니긴 하다, 지금.
바람 불어.
깜짝 놀라요.
바람 영향으로 많이 떨어지네. 오늘 경주 좀 기 좀 많이 살았죠?
기십사라고 저거. 아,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오, nice, nice.
그거야, 그거.
근데 수비에서는 동섭이가 더 멋지게 하지 않았나?
경주 좀 더 족박같이. 경주 수비가 참 족박 같았어.
이거 니터 였다.
와, 나이스! 야,
안타다!
야.
아, 좋아! 근데 오늘 공이 바람 많이 타요.
바람 많이 타. 아, 오늘이, 여기가 원래 바람 많이 부는 동네인데, 오늘이 좀 더 세.
아, 동섭이 나이스.
그거는 내가 처음에 자이스로 펑고 쳐보고 바로 알거든.
아, 강경주 씨야, 뭐하냐, 지금?
다음 타자!
야, 다음 타자 뭐하라?
외야 가니까 공이 막.
지금 또 하이버 또 내고성 간다, 저거.
너 쿠사리만 주다가 준비도 안 하고.
마음에 안 드네, 저거. 저 배트 뭐니?
받은 거. 누구한테 받아먹어.
멀티히트 가자!
배트도 어디가 얻어와.
나 처음에 나 배트인 줄 알아. 나무 아니에요? 아, 나쁘다. 색깔만 나무로.
알빼, 알빼. 알빼 따요.
등록해서 쓰면 돼. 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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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1호까지!
이거까지 했어!
1호까지 가자. 빠르네, 빠르네.
체육인들은 다르네. 나도 체육인인데 쟤네 보고 감탄하고 있어. <laughs>
그다음 누구지?
나 몇 번이지?
근데 이게 종목에서 오는 약간 차이가 있지.
형 좀 너 아직 한참 멀어.
나 전에 누구지?
정말 너 이 연습 많이 해라. 내 그 어저께 피칭 영상 보면 이런 거 이렇게 몸 푸는 동작이 있거든.
너 똥 싸리 또 안 가.
막 이러면서 평형성 운동하고
아니, 오도사 말고 지금.
일동이 형 남이요.
맨손 피치 이런 스트라이드 하고.
너또 똥 싸러 안 갈까?
너는 스로잉이 문제가 아니고 그런 이제 나가는 그게 조금 약한 것 같아.
아, 동섭이 좋아, 좋아, 좋아. 근데 야구 할 줄 아네?
경주가 계속 동섭이한테 밀리는데? 이래저래 밀리는데?
아, 뭘, 저 새끼 처음 쳤는데.
두 번 쳐, 아까도 쳤잖아.
어떻게
동섭이 아까 안타 쳤잖아, 또. 빨리 나오라, 다시.
우리 승문.
완전 후배한테 밀리고 있어. 활약상이.
근데 우동 국물 저 텀블러에 담아오는 게 좋아. 다음부터 다음에 또 담아오니까.
돈이 없으니까
머리는 안 하면?
많이 퍼가세요, 이렇게.
다음 형님 아니에요?
맞다, 좀만 내렸었어도.
그치?
맞아야지.
올려치면 안 되지. 다음에 머신볼 때려와.
근데 너 늦어, 아까 늦어.
아, 잘 맞았잖아, 형님.
잘 맞았어.
좀만 내렸어.
어우, 갑자기.
그 뭐였냐면, 너 아까 니 뭐였냐면, 창땅 하다 들어오나 그때 나가. 그러니까 늦어.
아니, 느린 볼이니까 그렇지.
타이밍 맞추라고.
아니, 잘 맞았잖아, 근데 위에 맞아서 그렇지.
너네 언제 싸고?
야, 이렇게 되면 이제 모리모토 센세에 오면 투수밖에 못 하겠는데, 이제.
너네 언제 싸울 거야?
위에 맞아서. 아, 아까 타이밍 좋았잖아, 형님.
아, 스윙!
좋아, 좋아, 좋아.
타이밍 좋았는데.
타임 좋아하는데 엉덩이 빠지면서
그래, 승민아, 노려, 노려.
그러니까 타격할 때는 약간 이제 상체가 이제 상체를 받쳐주는 상태에서 쳐야 두 팔을 다 뻗어 쓸 수 있다.
담당 아니? 동영 담당 아니가?
스트라이크!
승범이 그렇게 순진한 표정하면 안 됩니다. 아,
승우 욕했어, 지금.
이름 헷갈리면 안 됩니다.
아, 죄송합니다, 형님.
풀카!
아, 나이스 볼!
좋아, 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십시오. 의지!
안 돼. 파울은 안 돼. 아, 도로 해도 돼.
야, 파울할 때는 안 된다! 파울할 때는 안 돼!
다른 사람들한테 예 하는데.
저 존나 강경주 답다. 해도 돼요. 뛴다. 이거 좀 별 차이 없는 거 아니?
뛴다.
아이고.
삼진! 끝!
야, 끝, 괜히 뛰었나.
뭐야, 방금? 괜히 뛰었대.